자, 프토 들어오십시오. 여기 한번 돌아봤어요. 자, 프로토스 유저로서 제가 또 지나칠 수 없는 방제였어요. 프토 들어오십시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요번에 이제 구 게이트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열한 시 서치. 아니고, 자, 질러 찍어주시고. 아, 근데 핵쟁이들은 안 사라집니다. 예. 사라질 수가 없어. 예. 예전에 제가 그 사기맵 이런 친구들 만났을 때 그때 들었던 말 중에서 이게 중독돼가지고 헤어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사라질 수가 없어요. 뭐 중독이 돼버려가지고 우리 유저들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, 그래야 중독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데 치료 센터가 없잖아. 어? 뭐야? 어이씨, 뭐야 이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저글링, 저글링 여섯 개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야, 야, 다행이다. 야, 다행이다. <laughs> 야, 이거 정말 다행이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천만다행이에요. 거기 아니야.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어? 바로 뗐어? 아, 망했다, 씨. 아, 아, 망했네, 이거. 바로 비었네, 씨.
아, 나 망했어, 여러분. 아, 그만 좀 돌아다녀라. 아, 죽을 생각을 안 하네. 저걸 컨트롤 잘하는데요. 야, 좀만 죽어주면 안 되냐? 어, 왜 안 죽냐, 쟤네들은? Nice, nice, nice. 이제 죽겠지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이 와중에 아직도 컨트롤 하고 있어? 아씨, 정신없구만. 어, 뭐야, 이거 어디 갔어? 드론 아까 이쪽으로 빠졌었는데? 아, 나 씨. 투스타 가자, 여러분. 내 차례다. 돌려줘야 돼. 아니, 드론 어디 갔지? 어디로 빠진 거야? 어디로 내뺐어, 이거? 이상하네. 아홉 시인가? 아홉 시네. 아, 몰랐네, 씨.
교전 중입니다.
Nice nice nice. 내 차례야. 일로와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어디서 날 그렇게 괴롭히고 있어. 뚝배기나 한번 날아가봐. 그리고 커세 모을게요. 아, 저글링 컨트롤 때문에 나도 죽는 줄 알았다고. 나이스! 날렸다.
아군 전설이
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한번 느껴봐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전투 준비 완료. 죽기 딱 좋은 날이다.
안전하게 가자.
준비가 끝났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도움이 필요한가?
자, 날렸어요. 어쨌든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죽기 딱 좋은 날이다.
어, 나 공일업 됐어. 안전하게 가길 잘했죠?
전투 준비 완료.
어, 뮤탈 뽑았다 이거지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잘 됐어. 그럼.
끝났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좋았어.
놀래켜 주자고. 오기만 해봐.
준비가 끝났다. 준비가 끝났다.
한 방에 확 갈 줄 알아.
도움이 필요하다. 좋았어. 좋았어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근데 알고 있겠지?
시작하자. 아둔 토리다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자.
전투 준비 완료. 준비가 끝났다.
알고 있는 것 같아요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전투 준비 완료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도움이 필요한가?
싹 녹아버립니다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
오, 역시 무탈을 많이 안 뽑았구나. 자, 그러나 오버는 다 내 겁니다. 오버는 다 내 거예요. 깔끔하게 영으로 만들어 주시고. 아우, 좋습니다.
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자, 컨트롤을 좀 통해서 오버를 또 싹 잡아줄게요. 오버가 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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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다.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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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오버야. 빨리 태어 안 나, 태어나지 않는 거 보니까 오버인데 취소하겠네. 뿅뿅뿅뿅. 취소 안 했어요. 그러면 죽어야죠.
아군 전사들이
그러면 죽어야죠. 별 수 없죠.
전투 준비
자, 여기서 와, 오버면 죽어야죠. 별 수 없죠. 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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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 어, scourge 죽어야죠. 어쩔 수 없죠. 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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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 아, 오버 아닌데.
준비가 끝났다.
저거 한번 노려보자고. 아, 저 뭉쳐있는 거 잡아보고 싶은데.
준비가 끝났다.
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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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 아. 자, 아홉 시 또 나오나?
연구 완료. 전투 준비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.
아, 드론 나오고.
도움이 필요하다. 전투 준비 완료.
한번 싹 잡고 싶은 욕심이, 아우 my god. 잠깐만, 일단은 안되겠다. 각을 한번 봅시다.
도움이 필요한가?
여기다! 각 나왔어! 각 나왔어요. 각이 딱 나왔습니다. 오버 한번 막히고 두 개 또 뽑아주시고 오버, 오버 나올 때까지 대기. 내가 셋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겠지? 열두 시 먹겠습니다. 어, 빵러시 온다. 빵러시 온다. 빵러시 온다. 오버다. 오버, 오버. 뒤쪽에 오겠죠? 오버 이거 저 뒤에 더 많다는 얘기야. 오버 이거 지금 뽑았다. 뽑았다. 태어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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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 태어나네. 이거 오버인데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야, 너 오면 죽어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태어났어요. 죽어야죠, 그럼. 자, 가시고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전투 준비
질럿 컷이에요.
공격을 시작하자. 전투 준비 완료. 전투 준비 완료.
오버 또 태어납니까? 또 태어납니까?
공격을 시작하자.
태어날 거야, 태어날 거야. 가자, 가자, 가자. 쪽쪽 모아서, 쪽쪽 모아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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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<laughs> 대기하고 있다. 대기하고 있다. 잠깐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대기하고 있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어? 무탈이 나왔어? 야, 이거 실수했나? 어, 무탈이 왜 나왔을까? 자, 커세어가 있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, 무탈이 나왔어요. 나 커세어 다 죽었다고 생각한 건가? 어, 아, 템 자르고 한방 러시 하려고? 자, 무탈 다 죽습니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무탈 속도가 빨라서 먼저 오다 다 죽어. 오버다! 오버 다 죽습니다. 아이고, 터지는 게 그냥 시원시원하네요. 어, 다 터졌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, 질럿 엄청 많아. 자, 커세 온다. 도망가라. 커세 온다. 도망가. 커세 온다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어?
공격을 시작하자.
자, 오버 또 잡자. 오버 지금 찍었을 거거든요. 왜냐하면 돈이 아직 인구수가 막혀서 절대로 병력을 못 뽑을 거예요.
도움이 필요한가?
방삼업 해주고. 오버다! 아이고, 오버고 한번 싹 찢어줍니다. 야, 한 부대 찢었고요. 나갔습니다. 나갔어요. 오버가 어지간히 찍혔습니다. 내 저글링으로 나한테 고통을 준 대가가 바로 이겁니다, 여러분. 저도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. 와, 이전에 내가 고통을 받았다. 와, 나 발링으로 고통 너무 받았잖아. 어, 톡톡이 복수를 했어요. 어, 저글링 깐투를 좀 하던데. <laughs> 저글링 다섯 시까지 들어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 야, 이거 발링이었으면은 진짜 위험했거든요. 내가 이거 포지를 안 박아가지고. 근데 씨, <laughs> 다섯 시로 뛰는 거 보고 너무 웃겼네. 뭐가 여기서 살짝 힐끔 보이기는 했어, 시야가.
살짝 보이기는 했는데 드론인 줄 알았는데 링이 여기서 어 여기서 꺾어가지고 한번 위로 올라갈 뻔 하다가 이것도 중요해요. 이것도 일 초 이 초 이렇게 낭비되는 것도 중요해. 위로 올라가다가 다시 다섯 시로 꺾었는데 probe가 서 있으니까 올컨이 다섯 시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. 그치만 다섯 시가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아닙니다. 꽝. 꽝이었어요. 자, 그래서 화들짝 놀라서 열한 시로 바꾸고 방향을. 에이피엠은 삼백이 넘네. 야, 발업 돼가지고 훅 치고 들어오면, 아, 이거 내가 포지를 못 박아가지고. 여기서 고통 나도 너무 많이 받았어. 자, 들어온 게 삼 분 삼십 초 정도 됐잖아. 저글링 뛴 게. 야, 계속 고통받습니다. 여기서 나도. 한 이 분 정도 고통받지 않아? 와, 이거 내가 질러 안 찌를 줄 알고 드론만 쬐네. 사 분 삼십 초, 일 분째 고통받고 있어. 아, 근데 가스도 채취를 못하고 자원 채취를 너무 못해가지고 엄청 말려요. 이러면 손해 엄청 보는 거예요. 자, 거의 이 분을 넘게 지금 고통을 받겠는데, 아, 너무 안 잡혀. 얘네들이 칼질을 잘 못해. 자, 여기서 압박을 되려주죠. 아, 이 분째, 이 분 좀 넘게 고통받고, 근데 이 와중에도 저글링 컨트롤을 하더라. 야, 뭐야, 나 에이피엠 사백에서 왜 이백오십으로 떨어졌지? 상대는 삼백 유지하는데. 아, 이게 아홉 시로 빠진 거였구나. 여기서 상대도 내가 받은 고통만큼 오래 받지는 않았지만 나는 지금 아직도 고통받고 삼 분을 고통받았네. 아, 이러면, 아니, 본인이 당했는데도 이 와중에도 컨트롤하고 있어. 자, 이러면서 내 lair 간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로 투 스타를 올려버리죠. 자, 그리고 여기서 뚝배기를 날려주는 게 컸어요. 뚝배기. 뮤탈이. 근데 영리한 게 뮤탈 두 개 뽑고 히드라로 넘어가더라고. 뮤탈 많이 나올 필요가 없었거든. 나 투 스타로 계속 모아주고 있었고, 여기서 공일업이 되다 보니 캐논 두 개도 딱 완성이 됐고 딱 막아줬고, 저그는 여기서부터 overlord가 이제 찢어집니다. 일단 일곱 개야. 자, corsair가 오죠? 열 개가 오죠? 자, 일단 over 여덟 개입니다. 빨간불이 들어오겠죠? 바로 들어옵니다. 빨간불 바로 들어왔고요. over 딱 하나 남았어. 어디? 이거 하나 남았어. 그리고 다 죽었고, 여기서 취소를 안 하고 over 두 개가 또 터져요. 나오자마자 죽는 거예요. 또 빨간불이 들어오고, 가스는 무용지, 그냥 가스는 버리는 거야 이거. 자, 삼 분간 고통을 받고 돌려드렸어요. 이제 인구수가 계속 막힙니다. 내가 이걸 계속 노리고 있었지. <laughs> 오, 오버 아홉 개야. 오버 아홉 개. 여기서 노리죠?
오버 아홉 개에서 이게 싹 잡히고 두 개 남았네. 일곱 개 잡혔네. 자, 인구수가 안 찬다 지금 여러분. 오버가 계속 잡히니까 인구수가 안 차요. 또 오버가 또 나오는데 또 죽는 거야 나오면 또. 커세어 계속 모아주고. 와, 와, 오버 열 개. 아니, 뮤탈이 이거 한방러시 하려고 뮤탈을 뽑은 거네. 들어가서 템 점사하고 히드라로 밀려 그랬는데 내 인구수가 훨씬 많아 내가. 근데 커세어가 지금 거의 한 부대가량 되면 뮤탈이 힘을 못 쓰죠. 오버 찍느냐고 지금 인구수가 안 쌓였어 저그가. 야, 여기서 오버 이거 다 녹는다 여러분. 한 부대. 와우, 시원하게 녹아버리는데. 인구수 이십구 됐는데 지금 이거. 아, 구십육에 오버 이십구인데 뮤탈 아무것도 못하고 녹습니다. 또 오버 잡혀요 여기서. 오버가 또 일곱 개, 여덟 개야? 일곱 개야? 그냥 찢어버리는 거지. 뿅뿅뿅 뿅뿅뿅. 지지 나옵니다. 오버가 오버했다 오버했어. 저글링 바로 발링이 진짜 미, 토스 입장에선 미쳐. 발링이 미치게 합니다. 발링이 진짜로.